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이번 글은 사랑아리스님의 김호중 가수를 향한 마음의 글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김호중 가수님의 사랑. 박근영님 영상을 조용히 보고 있노라면 아름답고 긍정적이면서도 진취적인 내용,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내용은 듣는 이들도 모두 기쁜 마음으로 공감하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꽃비가 휘날리는 눈부시도록 아름다운 봄날에 호중님은 아리스 생각, 아리스는 오직 호중님 생각뿐. 이토록 아름다운 봄날에 더욱 애를 태우는 것은 김호중 가수님이 자작곡한 귀한 노래 봄날에 때문이 아닐까요? 지금쯤 각 방송국마다 대형 행사마다 울려 퍼져야 할 신곡 봄날의 노래 이것만 스밍으로만 열심 듣고 있으니 마음이 시리도록 아픕니다. 하지만 그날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으니 온몸에 잠자던 세포까지 되살아나는 듯 긍정적인 힘이 생깁니다. 호중님의 본심인 선한 영향력의 본바탕에 힘입어 아리스 팬덤도 함께 실천하며 대한민국의 모범적이고 멋진 팬덤으로 훗날 역사에도 길이길이 남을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은 영원할 것입니다. 역시 사랑아리스님의 마음이 김호중 가수님에게 전달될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사랑아리스님 글을 조금 각색하여 만들어 보았어요. 아름다운 봄날, 김호중 가수님과 아리스의 변함없는 사랑으로 피어나는 희망. 눈부시도록 아름다운 봄날 꽃비가 휘날리는 이 계절에 김호중 가수님과 아리스는 오직 서로만을 생각하며 더욱 깊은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봄날에 마음이 더욱 애틋해지는 것은 바로 김호중 가수님께서 직접 작사, 작곡하신 귀한 노래 봄날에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쯤 각 방송국과 대형 행사에서 울려 퍼져야 할 신곡 봄날에를 팬들은 오롯이 스밍으로만 열심히 듣고 있기에 때로는 마음이 시리도록 아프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날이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 희망적인 기운은 온몸에 잠자던 세포까지 되살아나는 듯 긍정적인 힘을 불어넣어줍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음악과 진심을 통해 우리는 아름답고 긍정적이며 미래지향적인 메시지를 느끼고 있으며 이는 듣는 이들 모두를 기쁜 마음으로 공감하게 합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본심인 선한 영향력에 힘입어 아리스 팬덤 또한 함께 나눔을 실천하며 대한민국의 모범적이고 멋진 팬덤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국 각 지역방에서 수시로 취약계층에게 나눔 행사를 쉬지 않고 이어가고 있으며 지난주에도 보육원에 기부하는 등 아름다운 천사 같은 모습으로 사회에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활동은 김호중 가수님을 향한 깊은 사랑과 존경심에서 비롯된 것이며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어 선한 행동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월이 갈수록 김호중이라는 사람 자체에 더 깊이 빠져드는 이유는 그의 진심, 그의 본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김호중 가수님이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큰 행복을 느끼며 그의 음악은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하는 등대가 되어줍니다. 위대한 김호중 가수님과 위대한 아리스 팬덤이 함께 만들어갈 아름다운 날들이 곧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영원할 것이며 김호중 가수님과 아리스가 함께 써내려갈 역사는 훗날에도 길이길이 빛날 것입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앞날에 더욱 눈부신 행복과 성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그의 음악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기를 바랍니다. 호이팅! 이상은 사랑아리스님의 글을 약간 느낌을 다르게 하여 영상을 만들어 보았어요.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